동의를 구해야 돼요. 네, 의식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 응급처치 교육받은 누구누구입니다. 도와드려도 되겠습니다. 자, 현장이 안전하다. 그러면 내가 접근을 하죠. 보니까 사람이 쓰러져 있다. 그죠? 자, 이럴 때는 벌리세요. 쭉 펴요. 자, 편 상태에서 그대로 검사만 해주세요. 두 번, 세 번. 이걸 막 이렇게 봅니다. 자, 누르는데 속도는 여러분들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야 될 거. 나 안 봐도 돼. 그냥 많은 사람 쪽을 보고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양쪽 젖꼭지를 기준 잡았을 때 중심에, 그지? 옆 부분만 눌러요. 추후에 하다가 남자 입은 안 벌려도 돼. 본인 입을 크게 벌려. 크게 벌려. 잘했어. 조금 더 정확한 위치. 너가 정확한 위치를 가르쳐줘. 도와주세요. 크게. 크게 도와주세요. 네. 자, 오른쪽 쇄골 있죠? 자, 오른쪽 쇄골 쪽. 하나. 자, 하나는 컨택트를 꽂게 되면은 심전도를 분석을 합니다. 지금부터.
분석 진행 중입니다.
들리죠?
접촉 금지.
자, 접촉 금지. 물러나세요. 그죠? 자, 물러나세요.
제세동 해야 합니다.
자, 제세동 해야 합니다. 하면 충전.
충전 중.
자, 물러나세요. 충전합니다.
지금 제세동 실시하세요.
네, 이렇게.
주황색 충격 버튼을 지금 누르세요.
깜빡깜빡하죠? 네. 누르면은, 자, 기침을 하면은 계속 기침을 유도를 해주세요.
제세동 실시되었습니다.
그냥. 계속 기침하세요. 배꼽과 명치 끝을 찾습니다. 자, 주먹은 이렇게 잡으세요. 자, 그리고 복부 중앙에다가 있는 부분을 더 주세요. 그리고 손을 이렇게 감싸 잡세요. 자, 몸은 최대한 그죠? 자, 지금 했는데 이게 가슴 밀어내기.